나는 충북 산골에서 20년 넘게 살면서 봄마다 황기 캐러 다녀. 황기는 진짜 신기한 약초야. 인삼, 도라지, 더덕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어. 황기 처음 캤을 때가 기억나. 2006년 봄이었어.
청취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심마니 할아버지가
오늘은 황기 캐러 간다.
그러시더라고. 나는 황기가 뭔지도 몰랐어. 그냥 따라갔지. 산기슭 양지 바른 곳에 도착했는데 할아버지가 풀밭을 헤치시면서
여기 황기 있다.
하시는 거야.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할아버지는 신기하게도 딱 찾아내시더라고. 그때 처음 본 황기 뿌리. 길고 노란색이었어. 할아버지가
이게 기운을 북돋아주는 약초다.
그러시면서 집에 와서 다려주셨어. 쓴맛이 좀 있는데 뒤에 단맛이 올라오더라고. 신기했지. 그리고 며칠 먹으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확실히 가벼워졌어. 그때부터 황기의 매력에 빠졌어. 지금도 매년 봄이면 황기 캐러 다녀. 황기는 인삼이랑 비교되는 약초야. 인삼이 보약의 왕이면 황기는 기운의 왕이지. 예로부터 기를 보충하는 최고의 약초로 쳤거든. 그래서 오늘은 황기에 대해서 속속들이 다 알려줄게. 도라지, 더덕편 본 사람들은 비교하면서 보면 재밌을 거야. 황기는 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이야. 학명이 좀 길긴 한데 우리는 그냥 황기라고 부르면 돼. 황기는 우리나라 산야 어디서든 볼 수 있어. 특히 양지바른 풀밭, 산기슭에 많아. 습한 곳보다는 건조한 곳을 좋아해. 봄에 새순이 올라오는데 잎이 좀 특이해. 깃털처럼 생긴 잎이 양쪽으로 쭉 나와 있어. 한의학 책 보면 나오는 그 모양이야. 여름에 꽃이 피는데 노란색이나 연한 보라색 꽃이야. 나비 모양처럼 생겼어. 콩과 식물 특유의 꽃이지. 우리가 먹는 건 뿌리야. 황기 뿌리는 길쭉하고 노란색이야. 그래서 이름이 황기거든. 황색 기운이라는 뜻이야. 뿌리를 캐보면 속이 노랗고 섬유질이 많아. 말리면 더 노래지고 향이 진해져. 이 향이 독특해. 한약방 가면 나는 그 냄새. 황기는 한의학에서 엄청 중요한 약재야. 동의보감에도 나오고 본초강목에도 기록돼 있어. 수천 년 동안 기를 보충하는 약으로 써왔거든. 특히 원기가 허한 사람, 체력이 떨어진 사람, 면역력이 약한 사람한테 최고라고 했어. 지금도 한의원 가면 황기 들어간 처방 엄청 많이 받아. 자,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 황기가 진짜 뭐에 좋은 거냐? 내가 20년 넘게 먹어보고 경험한 거 솔직하게 얘기해줄게. 첫째, 면역력 상승. 이게 황기의 끝판왕이야. 황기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킨다고 연구로 밝혀졌어. 백혈구 수치를 높여주고 몸의 방어력을 강화시켜준대. 나도 황기 먹으면서 감기를 거의 안 걸려. 옛날에는 환절기마다 콧물 흘리고 다녔는데 요즘은 1년에 한 번 걸릴까 말까 해. 우리 동네 할머니 한 분이 항암 치료 받으시면서 황기 다려 드셨는데 의사가 면역력이 좋다고 놀랐다고 하더라고. 물론 황기만의 효과는 아니겠지만 분명히 도움이 됐을 거야.
둘째, 기력 회복. 황기가 원기를 보충해준다고 옛날 사람들이 말했는데 이거 진짜야. 몸이 피곤하고 지칠 때 황기 먹으면 확실히 힘이 나. 나 원래 서울에서 일할 때 만성피로에 시달렸거든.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하루 종일 졸리고. 근데 산에 와서 황기 먹으니까 확실히 나아졌어. 특히 큰 병 앓고 나서 회복할 때 황기가 좋대. 기력을 빨리 회복시켜준다고. 셋째, 땀 조절. 황기가 땀 흘리는 거 조절해준대. 땀 많이 흘리는 사람한테 좋아. 우리 집사람이 원래 땀이 많은 편이었는데 여름에 황기 달여 먹이니까 좀 나아지더라고. 완전히 안 나는 건 아닌데 확실히 줄었어. 반대로 땀을 안 흘려서 몸에 열이 쌓이는 사람한테도 좋대. 황기가 몸의 순환을 도와주거든. 넷째, 이뇨작용. 황기가 소변을 잘 나오게 해준대. 붓기 빼는데도 좋고 다리 잘 붓는 사람들이 황기 먹으면 효과 본다고 해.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거든. 다섯째, 혈액순환. 황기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도와준대. 손발 찬 사람들한테 좋아. 나도 처음 산에 왔을 때 손발이 차가웠는데 황기 먹으면서 좀 나아졌어. 여섯째, 상처 치유. 황기가 상처가 빨리 아물게 해준대. 피부 재생을 도와주거든. 옛날에는 칼에 베이거나 다치면 황기 달인 물로 씻었대. 염증도 가라앉히고 빨리 낫게 해준다고. 일곱째, 혈압 조절. 황기가 혈압을 안정시켜준대. 고혈압이나 저혈압 모두에 도움이 된다고 해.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조심해야 해. 혈압약 먹는 사람은 의사랑 상담하고 먹어야 해. 여덟째, 당뇨 보조. 황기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당뇨 완치는 아니고 보조 역할이지. 당뇨 있는 사람이 황기 먹으면 혈당이 좀 안정된다고 해. 근데 이것도 의사랑 상담 필수야. 근데 중요한 건 황기도 만병통치약은 아니라는 거야. 면역력 상승, 기력 회복에는 확실히 좋은데 그게 다야. 황기 먹는다고 암이 낫거나 당뇨가 완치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야. 그런 말하는 놈들은 다 사기꾼이야. 황기는 그냥 건강 보조제야. 몸의 기본 면역력을 올려주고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거지. 자, 이제 진짜 재밌는 얘기. 황기 캐는 법. 황기는 도라지나 더덕보다는 캐기 쉬운 편이야. 깊은 산속까지 안 가도 되거든. 산기슭이나 양지바른 풀밭에 많아. 황기는 봄에 새순이 올라올 때 찾기가 제일 쉬워. 잎이 독특해서 눈에 띄거든. 깃털처럼 생긴 잎이 양쪽으로 쭉 나와 있어. 여름에는 꽃을 보고 찾을 수도 있어. 노란색이나 연한 보라색 꽃이 피면 멀리서도 보여. 근데 캐는 건 가을이 좋아. 그때가 뿌리에 영양분이 제일 많거든. 봄에 새순 나올 때 표시해두고 가을에 다시 와서 캐는 거야. 황기는 주로 산기슭, 양지 바른 곳에 많아. 풀밭이나 돌 많은 곳에도 자라. 습한 곳보다는 건조한 곳을 좋아해. 근데 조심해야 할 게 있어. 황기랑 비슷하게 생긴 식물이 많거든. 특히 독이 있는 놈들도 있어. 황기는 잎이 양쪽으로 쭉 나와 있고 끝이 뾰족해. 그리고 털이 좀 있어. 만져보면 거칠거칠한 느낌이야. 확실하지 않으면 절대 캐지 마. 독초 잘못 먹으면 큰일 나. 황기 찾았으면 이제 캐야지. 근데 이것도 쉽지는 않아. 황기 뿌리는 깊이 들어가. 30cm는 기본이고 큰 놈은 50cm 이상도 들어가. 근데 더덕처럼 엄청 깊지는 않아. 나는 홈이랑 작은 삽을 들고 다녀.
황기 캘 때는 이 정도면 충분해. 먼저 황기줄기 주변에 풀을 정리해. 그 다음 호미로 조심조심 흙을 파. 뿌리가 보이기 시작하면 더 조심해야 해. 황기 뿌리는 길쭉하고 일자로 뻗어 있어. 가끔 두세 개로 갈라진 놈도 있는데 그런 놈들이 좋아. 약효가 더 좋대. 천천히 파 내려가면서 뿌리를 따라가. 중간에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해. 황기는 섬유질이 많아서 도라지보다는 안 부러지는데 그래도 조심해야지. 뿌리 끝까지 다 캐내야 해. 보통 한 뿌리 캐는데 30분에서 1시간 걸려. 큰 놈은 더 오래 걸리고. 황기 캐다 보면 진짜 별일을 다 겪어. 제일 무서웠던 건 뱀 밟을 뻔했을 때야. 2010년 여름이었어. 황기 캐고 있는데 풀숲에서 뭔가 움직이더라고. 처음엔 그냥 풀 흔들리는 줄 알았어. 근데 자세히 보니까 뱀이었어. 살모사였어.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더라고. 내 발에서 30cm도 안 떨어진 곳이었어. 한 발짝만 더 갔으면 밟았을 거야. 나는 조용히 뒷걸음질 쳤어. 뱀도 나를 보더니 풀숲으로 사라졌지. 그날 황기 다 버려두고 산에서 내려왔어. 한동안 트라우마였지. 그 뒤로는 황기 캘 때 항상 주변을 먼저 확인해. 특히 풀이 우거진 곳에서는 막대기로 한번 휘젓고 나서 들어가. 또 한 번은 황기랑 비슷한 독초를 캘 뻔한 적도 있어. 다행히 잎을 자세히 보니까 좀 달라서 안 캤는데 아찔했지. 그래서 약초 캘 때는 정말 조심해야 해. 확실하지 않으면 안 캐는 게 나아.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 황기도 산에서 자란 야생 황기랑 밭에서 키운 재배 황기가 있어. 산 황기는 약효가 좋아. 자연 상태에서 자라니까 뿌리가 단단하고 약성이 강해. 근데 구하기가 힘들어. 요즘은 산에 황기가 많지 않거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캐갔어. 밭 황기는 쉽게 구할 수 있어. 요즘은 황기 농사 짓는 사람들 많아. 밭에서 키우면 크기도 일정하고 수확하기도 편하거든. 밭 황기도 나쁘지 않아. 약효가 산 황기보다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좋아. 솔직히 일반인들은 밭 황기로 충분해. 산 황기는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거든. 밭 황기라도 2년근 3년근이면 효과 좋아. 황기 캤으면 이제 먹어야지. 황기는 주로 달여 먹거나 요리에 넣어 먹어. 먼저 황기를 깨끗이 씻어. 흙을 다 털어내고 물에 담거나. 황기는 껍질을 안 벗겨도 돼. 껍질에도 약효가 있거든. 그냥 깨끗이 씻기만 하면 돼. 말려서 쓰는 게 보통이야. 황기를 햇볕에 말려. 완전히 바짝 말려야 해. 습기가 있으면 곰팡이 펴. 말린 황기는 노란색이 더 진해지고 향도 강해져. 황기차가 제일 간단한 방법이야. 말린 황기를 물에 넣고 끓여. 물 1리터에 황기 20g 정도 넣고 약한 불로 30분에서 1시간 끓여. 물이 절반으로 줄 때까지. 이렇게 달인 물은 노란색이고 은은한 단맛이 나. 쓴맛도 좀 있는데 뒤에 단맛이 올라와. 나는 아침마다 황기차 한 잔씩 마셔. 몸이 따뜻해지고 하루가 상쾌해. 황기랑 대추를 같이 끓이면 더 맛있어. 대추가 단맛을 더해주거든. 황기 20g, 대추 5개 정도 넣고 끓여.
은은하고 달콤해서 여성분들이 좋아해. 삼계탕 끓일 때 황기 넣으면 국물이 진하고 맛있어. 닭 한 마리에 황기 두 뿌리나 세 뿌리 넣고 끓여. 인삼, 대추, 마늘 같이 넣으면 금상첨화야. 여름에 보신용으로 최고지. 기력 회복에 진짜 좋아. 닭이나 오리 삶을 때 황기 넣으면 좋아. 삼계탕처럼 복잡하게 안 하고 간단하게 끓여도 맛있어. 황기가 고기 냄새도 잡아주고 국물도 개운하게 해줘. 황기를 쌀이랑 같이 넣고 밥을 지어도 돼. 황기의 영양분이 밥에 배어들어. 황기를 얇게 썰어서 쌀이랑 같이 넣고 밥을 지어. 노란색 밥이 되는데 고소하고 맛있어. 황기를 소주에 담가서 3개월 이상 숙성시키면 약술이 돼. 기력 회복에 좋아. 황기를 깨끗이 손질해서 항아리에 넣고 소주 부어. 대추나 생강 같이 넣어도 좋아. 서늘한 곳에 두고 가끔 흔들어줘. 3개월 지나면 황기 성분이 술에 우러나와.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 잔씩 마시면 기력이 붙어. 황기를 가루내서 꿀에 반죽해서 환을 만들어. 휴대하기 편하고 먹기도 편해. 황기 가루에 꿀을 넣고 반죽해서 작은 공 모양으로 만들어. 하루에 두 알 세 알씩 먹으면 돼. 황기는 하루에 10g에서 30g 정도 먹으면 돼. 말린 황기 기준이야. 처음 먹는 사람은 적게 시작해서 몸에 맞는지 확인하고 늘려가는 게 좋아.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 적당히 꾸준히 먹는 게 제일 좋아. 마트나 한약방 가면 황기가 많이 팔아. 근데 품질 차이가 엄청나. 첫째, 색깔을 봐. 좋은 황기는 진한 노란색이야. 속까지 노래야 해. 너무 하얗거나 갈색이면 오래됐거나 품질이 안 좋은 거야. 둘째, 굵기. 황기는 적당히 굵은 게 좋아. 너무 가늘면 어린 거고 너무 굵으면 섬유질만 많아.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가 딱 좋아. 셋째, 단단한 걸 골라. 황기를 손으로 눌러봐. 단단하고 탄력 있는 게 신선한 거야. 물렁물렁하거나 부스러지면 오래된 거야. 넷째, 냄새를 맡아봐. 신선한 황기는 특유의 향이 나. 은은한 단내 같은 거. 곰팡이 냄새나 시큼한 냄새 나면 사지 마. 다섯째, 갈라진 걸 골라. 황기 뿌리가 두세 개로 갈라진 게 좋대. 약효가 더 좋다고 해. 일자로 쭉 뻗은 것보다 갈라진 게 비싸. 여섯째, 속을 확인해. 황기를 자르면 속이 노란색이야. 진할수록 좋아. 하얗거나 다른 색이면 이상한 거야. 일곱째, 원산지 확인. 국산이 좋긴 한데 중국산, 몽골산도 나쁘지 않아. 근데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확인하고 사야 해. 강원도, 경북 산간 지역 황기가 유명해. 여덟째, 믿을 만한 곳에서 사. 한약방이나 검증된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는 게 안전해. 길거리나 검증 안 된 곳에서 사면 사기 당할 수 있어. 황기 시장에도 사기가 있어. 특히 조심해야 할 게 몇 가지 있어. 첫째, 다른 뿌리를 황기라고 속이는 거. 황기랑 비슷하게 생긴 다른 식물 뿌리를 황기라고 팔아. 약효가 없거나 오히려 해로울 수도 있어. 황기는 속이 노래야 해. 하얗거나 다른 색이면 의심해봐야 해. 둘째, 산 황기라고 속이는 거. 밭에서 키운 황기를 산 황기라고 팔아.
가격이 몇 배 차이 나거든. 산 황기는 뿌리가 불규칙해. 이리저리 휘어있고 표면이 거칠어. 밭 황기는 균일하게 쭉 뻗어있고 표면이 깨끗해. 근데 일반인이 구분하기는 힘들어. 그래서 산 황기 살 때는 진짜 신뢰할 수 있는 곳에서만 사야 해. 셋째, 중국산을 국산이라고 속이는 거. 중국산이 훨씬 싸거든. 근데 국산이라고 속여서 비싸게 팔아. 원산지 표시 꼼꼼히 확인해야 해. 넷째, 오래된 거 파는 거. 황기를 오래 보관하면 약효가 떨어져. 근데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서 모르고 사는 경우가 많아. 색깔 확인하고 냄새 맡아보고 단단한지 확인해야 해. 다섯째, 표백한 거. 황기를 너무 노랗게 보이려고 약품 처리하는 경우가 있어. 이거 먹으면 진짜 위험해. 너무 색깔이 선명하면 의심해봐야 해. 자연스러운 노란색이 정상이야. 여섯째, 가루나 환 제품 사기. 황기 가루나 환 제품 중에 황기가 거의 안 들어가거나 다른 거 섞은 게 많아. 식약처 인증 마크 확인하고 성분 표시 꼼꼼히 봐야 해. 일곱째, 과대 광고. 황기가 암을 치료한다거나 당뇨를 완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광고하는 거 다 사기야. 황기는 분명히 좋은 약초지만 만병통치약은 아니야. 과한 광고하는 곳은 피해야 해. 황기 샀으면 잘 보관해야 해. 안 그러면 금방 상해. 황기는 보통 말린 상태로 사거든. 말린 황기는 밀폐 용기에 넣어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 습기가 차면 곰팡이 피니까 조심해야 해. 이렇게 보관하면 1년 넘게 보관 가능해. 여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더 안전해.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래가. 생황기는 냉동 보관할 수 있어. 깨끗이 씻어서 물기 제거하고 냉동하면 6개월 정도 보관 가능해. 황기가 좋긴 한데 조심해야 할 사람들도 있어. 첫째, 몸에 열이 많은 사람. 황기는 성질이 따뜻해. 그래서 원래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많이 먹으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어. 얼굴이 자주 빨개지거나 땀이 많이 나거나 손발이 뜨거운 사람은 조심해야 해. 둘째, 감기 걸렸을 때. 황기는 몸의 기운을 북돋우는 약초야. 근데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 감기는 나쁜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야 하는데 황기는 기운을 안으로 모으거든. 그래서 감기가 더 오래 갈 수 있어. 감기 다 나은 후에 기력 회복용으로 먹는 건 좋아. 셋째, 고혈압 약 먹는 사람. 황기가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어. 고혈압 약 먹는 사람은 의사랑 상담하고 먹어야 해. 혈압이 너무 떨어지거나 올라갈 수 있거든. 넷째, 당뇨 약 먹는 사람. 황기가 혈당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당뇨 약 먹는 사람도 의사랑 상담 필수야. 다섯째, 임산부. 임산부는 황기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말이 있어. 확실하지 않으니까 전문가랑 상담하고 먹는 게 좋아. 여섯째, 알레르기. 드물긴 한데 황기 알레르기 있는 사람도 있어. 처음 먹어볼 때는 소량만 먹어보고 이상 없으면 양을 늘려. 피부에 발진 나거나 가려우면 바로 중단해야 해. 일곱째, 과하게 먹지 마. 아무리 좋아도 과하면 독이야. 하루 적정량만 먹어야 해. 황기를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수 있어. 여덟째, 공복에 먹지 마. 황기를 공복에 먹으면 속 쓰릴 수 있어. 밥 먹고 나서 먹는 게 좋아. 이건 사람들이 자주 물어보는 거야. 황기랑 인삼이 뭐가 다른지.
둘 다 기를 보충하는 약초인데 차이가 있어. 인삼은 원기를 보충해. 기의 근본을 채워주는 거지. 황기는 위기를 보충해. 몸 표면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인삼은 몸속 깊은 곳의 기운을 채워주고 황기는 몸 표면의 방어력을 높여주는 거야. 효능의 차이. 인삼은 피로회복, 집중력 향상, 혈액순환에 좋아. 황기는 면역력 상승, 땀 조절, 상처 치유에 좋아. 둘 다 좋은데 목적이 좀 달라. 인삼이 훨씬 비싸. 특히 산삼이나 홍삼은 가격이 엄청나지. 황기는 인삼보다 저렴한 편이야. 같이 먹으면 더 좋아. 인삼이랑 황기를 같이 쓰는 처방이 엄청 많아. 삼계탕에도 둘 다 넣잖아. 상호 보완적이거든. 근데 둘 다 따뜻한 성질이니까 몸에 열 많은 사람은 조심해야 해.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면 인삼. 면역력이 약하고 감기 자주 걸리면 황기. 둘 다 문제면 둘 다 먹어도 돼. 나는 둘 다 먹어. 봄에는 황기, 겨울에는 인삼. 계절마다 다르게 먹으면 좋더라고. 처음 산에 왔을 때 몸이 완전히 망가져 있었거든. 만성피로에 면역력 바닥이고 할아버지가 황기 다려주시면서 이거 매일 먹어봐라 하시더라고. 처음엔 반신반의했지. 근데 한 달 먹으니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 감기도 확실히 덜 걸리고. 예전에는 환절기마다 으레 감기 걸렸는데 황기 먹으면서부터는 거의 안 걸려. 한 번은 황기 캐다가 진짜 큰 놈을 발견했어. 팔뚝만한 게 세 갈래로 갈라져 있더라고. 이런 놈은 진짜 귀해. 2시간 넘게 파서 겨우 캐냈는데 그날 기분이 진짜 좋았어. 집에 와서 할아버지한테 자랑했더니 잘했다 하시면서 웃으시더라고. 그 황기로 술을 담갔어. 6개월 숙성시켜서 겨울에 조금씩 마셨는데 그해 겨울 한 번도 안 아팠어. 황기 덕분인지 운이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요즘도 황기는 꼭 집에 있어. 삼계탕 끓일 때도 넣고 차로도 마시고 내 몸을 지켜주는 약초지. 20년 동안 황기 먹으면서 진짜 건강해졌어. 50대인데 30대처럼 산을 뛰어다녀. 주변 사람들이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면 황기라고 얘기해. 물론 황기만의 효과는 아닐 거야. 산에서 깨끗한 공기 마시고 자연식 먹고 스트레스 없이 사니까. 근데 황기가 분명히 큰 도움이 됐어. 야, 긴 얘기 여기까지 읽어줘서 고맙다. 근데 중요한 건 황기를 만능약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면역력 상승, 기력 회복에는 확실히 효과 있어. 하지만 다른 병을 고치는 약은 아니야. 제일 중요한 건 제대로 된 황기를 적당히 먹는 거야. 비싼 산 황기 무리해서 살 필요 없어. 밭 황기도 충분히 좋아. 2년근, 3년근만 돼도 효능 좋거든. 먹을 때는 차로 마시는 게 제일 간단해. 매일 아침 한 잔씩 마시면 하루가 상쾌해. 삼계탕이나 백숙 끓일 때 넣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아. 산에서 황기 캐는 재미도 솔솔해. 위험하지는 않은데 뱀은 조심해야 해. 나처럼 밟을 뻔하면 안 되니까. 풀숲 들어갈 때는 막대기로 한번 휘젓고 들어가. 황기 찾는 재미, 캐는 재미, 먹는 재미 다 있어. 가능하면 한 번쯤 산에 올라가서 황기 찾아봐. 봄에 새순 올라올 때 특히 예뻐. 수천 년 동안 황기를 캐고 먹어온 데는 이유가 있어. 효과가 있으니까 먹은 거지. 현대의학도 좋지만 전통 약초의 가치도 인정해야 해. 황기는 그냥 황기야. 신비한 명약도 아니고 만병통치약도 아니야. 근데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이지. 건강하게 살아라. 면역력 약하면 황기 먹고, 기력 떨어지면 황기 달여 먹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해온 것처럼 그게 제일 좋은 거야. 화이팅!